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하는 LG 룸앤티비 일 세대 이십칠 테라뉴턴 육백에스 FHD 스마트티비는 캠핑, 글램핑, 차박, 원룸 등 다양한 환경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소형 모니터입니다.
Artlist dot i o.
이십칠 인치 크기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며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FHD 해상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 디자인에 만족하며 캠핑용으로도 좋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주방이나 안방에서도 활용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유튜브, 넷플릭스, OTT 서비스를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